안녕하세요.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19일, 지금 시간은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죠. 그래서 6월도 지금 거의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은데, 지금 뭐 기후 변화에 대한 부분들, 이번 주는 또 이제 장마가 또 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엄청 또 덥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미리미리 잘 대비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뭐 화두는 결국은 지금 금리 4% 시대 온다. 공포간의 얼음 더 떨어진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뭐 전 세계의 관심사는 결국은 돈의 흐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FOMC에서 일단은 0.75% 한번 올렸고요. 앞으로도 이제 계속적으로 올려가지고 금리 4%, 우리나라 이제 주택담보대출도 지금 뭐 7, 8% 얘기 나오고 있죠. 미국은 뭐 더 말할 것도 없이 굉장히 지금 폭등을 했고, 앞으로 지금 집을 살 만한 분위기는 아니다, 라는 대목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일단은 재건축 아파트 위주로만 지금 매수세가 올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바닥이 어디인지 모를 만큼 굉장히 유예된 이슈는 크다. 그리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장은 안 열리지만 24시간 돌아가는 비트코인 시장을 보면요. 일단은 지금 7% 이상이 빠졌고요. 이더리움은 뭐 거의 10%. 그래서 바닥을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빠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 청산하는 기업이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셀시우스 사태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가 청산이 돼야만 뭐가 지금 가닥이 잡힐 것이다, 라는 부분인데, 이 지금 코인런 지금 돈을 빼가지고 다 지금 현금 확보하려는 이런 움직임들이 굉장히 빠르게 나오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미국 같은 경우도 뭐 하루 올랐다가 이틀 빠지고 지금 이런 식인데, 여전히 난망하다라는 거고요. 지금 긴 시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이럴 때일수록 특정 섹터, 특정 종목에 돈이 오르고 있더라. 지금 이렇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7, 8% 고금리에 강남 재건축만 산다. 7인의 전문가 정책 해법은 주택가격 양극화 심화 전망에 대한 부분들, 전세대출 수요 증가, 저리대출 상환능력 제고 등 필요. 그래서 지금 강남 불패해가지고 이쪽 지역만 계속 용산하고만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강남 영등포 동작 보합권이고요. 앞으로도 여전히 지금 뭐 이에 대한 이슈는 난망하다. 그리고 이 대출에 대한 부분들이 아주 크죠. 그래서 이 영끌 매수자들에 대한 지금 이 부담 굉장히 또 클 것이고, 이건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전기요금 인상에 대한 부분들, 전기요금 인상 시 물가 6%대 우려. 지금 98년도 11월 이후 처음, 예, 지금 요때 IMF 터지고 굉장히 힘든 시절이었었죠. 그런데 지금 전기, 가스, 수도 물가 9.6%, 2010년 1월 집계 이후 최고다. 그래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5.4%, 여기서 0.32%가 공공요금의 몫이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 아주 지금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기재부 3분기 전기요금 인상 요구 수용 여부 고심. 예. 그래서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은 뭐 계속적으로 불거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에 대한 부분들 결국은 지금 이제 전기차 원전 쪽으로다가 관심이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수급이 우진하고 지금 현대건설 또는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이런 쪽으로 이제 몰린다라는 건데, 예, 지금 앞으로 이 원전에 대한 부분들 계속적으로 지금 불거지고 있고요. 유럽 내에서도 러시아 니네 더러운 지금 기름 갖다 쓰지 않을 것이다. 금수 조치에 대한 부분들 의견을 했고, 우크라이나도 지금 유럽연합에서 받아주겠다. 지금 이런 발언이 나왔죠. 푸틴도 뭐 가입하든가 말든가 상관없다. 그래서 일단은 나토를 자극하지 않은 선에서 유럽연합은 들어가는 모양새다. 이런 대목이고요. 이 원전에 대한 이슈가 계속 불거지고 있는 만큼 이 관련주들이 굉장히 더 뜨겁게 지금 달궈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G2파워 같은 경우는 뭐 일단은 엄청난 등락폭이죠. 그래서 시총이 작은데 완전히 지금 가지고 놀고 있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원전 테마에 대한 움직임이 있는데 외인 기관을 일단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번 주도 이 원전에 대한 부분들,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 관심이 가는 부분이다. 그리고 차이나 전기차 같은 경우도 지금 금요일이죠. 지금 625원, 무려 4%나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은 너무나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고요. 1개월 수익률이 지금 25%, 지금 1년 수익률도 지금 26%인데 변동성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지금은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져서 정부에서도 지금 보조금 지급하면서 키워가는 분위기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장래 이제 기본적으로 3년 제가 말씀드렸죠. 3년에서 10년을 바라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에 대한 성장성 무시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자원의 무기화에 대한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어찌됐거나 중국과 러시아는 이런 이제 광물 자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국가와는 다른 움직임을 보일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전기차 시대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기대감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레고캠 바이오 지금 지난주에 지금 특허 취득에 대한 부분들 지금 오늘 굉장히 상승이 많이 나왔죠. 그래서 요때 지금 뚫고 올라왔다. 그래서 이 재료가 뭐냐? 그래서 지금 ADC에 대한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이 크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이 기업이 조 단위로 기술 이전을 계속하고 있는데 시총이 지금 1조도 안 됩니다. 그래서 아주 큰 이슈를 가지고 있고, 요게 지금 이제 자가 희생기를 포함해 접합제 및 이의 제조 방법, 그래서 특허권 취득. 예. 그래서 ADC antibody drug conjugate ADC 관련된 특허임. 항암 약물이 암세포 내에서 효과적으로 방출되게 하는 고유의 독자적 linker 기술에 개선된 linker 특허로서 화학적 구조를 개선하여 반감기를 증가시켜 약효를 향상시키는 내용을 포함한 특허임. 그래서 지금 이에 대한 공시가 나오고 지금 이제 수급이 이제 몰리고 있다라는 건데요. 항암 타겟을 대상으로 다수 ADC 약물의 글로벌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향후 추가 기술 이전 목표로 하고 있다. 예. 그래서 지금 일본하고 호주에 등록이 되었고요. 지금 유럽 등 7개국 진입한 상태이다. 그래서 지금 주가에 대한 흐름이 다시 이제 올라왔는데요. 지금 이제 이거를 지금 셀트리온도 같이 하고 있다라는 거죠. 레고캠 익수다의 ADC 기술 이전, 셀트리온 시너지 가능성, 그래서 HER2 타겟 약물 항체 접합제 신약 후보 물질. 예. 그래서 지금 이 시장이 21조 원 규모고요. 지금 뭐 치료제에 대한 매출이 난망한 가운데 앞으로는 ADC, 이에 대한 이슈가 아주 지금 주름을 잡을 것이다. 이에 대한 부분은 지금 이제 바이오 USA, 지금 요때 지금 상황을 보면은 어느 정도 가늠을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우리나라 지금 바이오에 대한 부분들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셀트리온 예약 미팅만 100여 건, ABL 바이오도 문의 줄이어. 그런데 아직까지는 여기는 꽃을 피우지 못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레고캠 바이오가 이 기술 이전이 굉장히 활발하다.
그래서 ADC 신약에 대한 부분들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것보다는 이 ADC에 대한 부분들 similar 아주 크게 가져가고 있고, 지금 이제 삼바는 이제 위탁 생산에 대한 부분들 관심이 아주 크죠. 아주 공장이 크고 빠르게 잘 만들어 주니까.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바이오시밀러 램시마 SC 관심을 나타내고 있고요. 예약된 미팅 건수만 100여 건 수준이다. similar뿐만 아니라 보유한 ADC를 활용해 셀트리온과 신약 개발에 나서고 싶은 문의가 줄 잇고 있다. 지금 이제 요게 팩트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매출과 주가 폭등은 이 ADC 지금 성공 여부에 달려 있다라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글로벌적으로다가 이 미팅 건수가 이제 쇄도하고 있고 계속적으로 기술 개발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도 가지고 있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